시름이 깊어지는 서민들의 애환을 어루만지고 강력한 대정부 투쟁을 이끌고 있는 지도자입니다. 자유를 지키고 헌법을 수호한 자유한국당의 지도자, 여러분, 황교안 당 대표입니다.
존경하는 애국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구시 경북에 사랑하는 애국 당원 동지 여러분, 감사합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목소리가 제일 좋은 사람이 누굽니까? 근데 지금 목소리가 다 망가졌죠? 며칠 전에 하루에 5번을 센 연설을 했더니 목소리가 싹 나가버리더라고요. 그런데 그 이후에도 제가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외칠 때는 외치고 있는데 여러분 목소리 안 좋아도 이해하시겠죠? 여러분, 지금 살만하십니까? 어렵죠? 누가 그렇게 만들었습니까? 저는 이 문재인 정권을 폭탄 정권으로 규정하고 싶습니다. 우리 소상공인, 자영업자들 지금 최저임금 폭탄에 망해가고 있습니다. 맞죠? 우리 기업하는 사람들 반기업 정책에 망해가고 있는데 이것이 과연 반시장 폭탄 아니고 뭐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근로자들도 폭탄을 맞고 있어요. 해고 폭탄 맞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국민들은 또 어떻습니까? 지금 세금 폭탄 맞고 있어요. 이거 폭탄 정부 아닙니까? 민생 폭탄 지금 우리 머리 위에 마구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거 그냥 놔둬도 되겠습니까?
제가 지금 전국을 순회하면서 민생 대장정을 다니고 있습니다. 부산에부터 시작해서 창원, 울산, 그리고 경북으로 올라와서 이곳까지 지금 왔습니다. 정말 많은 사람을 만났습니다. 상인도 만나고 젊은 사람도 만나고 아주머니 아저씨 만나고 실업자도 만나고 또 직장인도 만나고 많은 사람을 만났어요. 그런데 이구동성 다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살려주세요. 여러분, 이거 제대로 된 정권입니까? 국민들 괴롭게 하고 있는 이 정권 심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정부 도대체 이 나라를 어디로 데리고 가고 있는지 우리가 눈 뜨고 바라보고 심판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도 이 정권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우리 경제가 고속으로 성장하고 있다. 이건 말 됩니까? 제가 지난번에 이 정권은 거짓말 정부라고 그랬는데 정말 거짓말 정권이죠. 여러분, 어떻게 경제가 성장하고 있어요? 지금 마이너스 성장 시대 아닙니까? 마이너스 성장 만들어 놓고 어떻게 경제가 성장해 가고 있다고 말을 합니까? 정말 뻔뻔하지 않습니까? 지금 실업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 주변에 실업자 얼마나 많아요? 일 못하고 있는 사람들이 정말 피눈물 토하고 있는데 경제가 지금 성공적으로 잘 가고 있다니요. 그런 잘못된 인식을 갖고 있으니까 더 경제가 폭망의 길로 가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경제 지표들 하나하나 보면 잘 됐다고 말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억지로 만들어도 몇 가지 없어요. 나머지 지표들 다 망해가고 있습니다. 제가 특히 슬프고 아픈 것은 우리 청년들 지금 망해가고 있어요. 청년 실업률이 25%, 실질적인 청년 실업률이 25%예요. 4명 중에 1명이 실질적으로 실업 사태라는 것인데, 여러분, 우리 아들, 딸 그런 세상에 살게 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분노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장외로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은 이 정부가 우리 경제를 망가뜨려서 우리의 아들, 딸 못 살게 하고 있기 때문에 앉아있을 수가 없잖아요, 여러분. 하다못해 아르바이트 자리를 하나 구하려고 해도 경쟁률이 100대 1이 된답니다. 이거 말이 됩니까? 제대로 된 일자리가 아니라 아르바이트 자리 구하는데 100대 1의 경쟁 속에서 우리 아들, 딸들이 시달려야 된다면 이런 정부 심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정말 이 정부의 잘못된 경제 정책 우리가 끝장을 내야 합니다. 우리 함께 이 정부의 경제 폭망 좌파 정책을 막아내도록 힘을 합해갑시다. 진짜 폭탄도 우리 머리 위에 떨어지고 있어요. 며칠 전에 북한이 미사일 발사했지요. 두 번을 발사했습니다. 연달아 발사했습니다. 우리들은 북한에 퍼주겠다고 하고 선의를 바라고 있는데 그 사람들이 한 일은 뭐냐? 우리를 공격할 미사일들을 준비, 우리가 웃고자 웃는 그 얼굴에다가 미사일을 쏴댄 거예요. 여러분, 이런 북한 정권 믿을 수 있습니까? 어떻게 북한의 선의를 기대합니까? 우리 생명, 우리 국민들의 안전을 갖고 어떻게 장난질을 칩니까? 이거 되겠습니까? 이번에 발사한 북한의 미사일이 200km짜리, 400km짜리예요. 북한에서 만약 쏜다면 어디 떨어집니까? 바로 서울에 떨어지고 대구 경북에 떨어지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이거 우리가 핵을 머리에 이고 살아도 괜찮은 겁니까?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 이 위기의 상황에 북한에 대한 따끔하고 매서운 경고의 말을 하지 못하고 뭐라고 하고 있느냐? 오히려 북한을 변호하고 있어요. 이거 대한민국 대통령 맞습니까? 지금 이번에 발사한 미사일은 남북 협력, 군사협력 위반이 아니다. 누가 한 말입니까?
유엔 제재 대상이 아니다. 누가 한 말입니까? 여러분 그렇게 생각합니까? 지금 우리 안보가 폭탄을 맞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만히 있겠습니까? 반드시 이 땅의 자유와 평화는 물론 우리의 안보 반드시 지켜내야 하는데 여러분 함께 주시겠습니까? 이 정부가 지금 2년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뭘 했는가? 아까 앞에 여러분들이 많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저는 그 부분 간단히 말씀을 드릴게요. 그런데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어요. 이 정부 지난 2년 동안 뭐 했냐? 적폐 청산한다고 해서 전 정부에 일한 사람들 다 붙잡아 놓고 다 가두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일 여러분 봤습니까? 우리 신한 대통령 나이 많고 병들어서 힘든데 지금 계속 교도소에 붙잡아 두고 있어요. 그런데 김경수는 어떻게 했습니까? 8,840만 댓글 불법을 했는데 8,840만 댓글 부정을 했는데 선거 부정에 개입했는데 보석해줬어요. 이거 말 됩니까? 풀어줄 분들은 안 풀어주고 안 풀어줘야 될 사람을 풀어주었습니다. 지난 정부에 우리 많은 나라를 위해 헌신한 공무원들이 적폐라는 이름으로 구속됐습니다. 잔혹한 수사를 당했습니다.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의 부인의 친구 손혜원, 지금 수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이게 공정한 수사입니까? 한 분은 가혹하게, 한 사람은 놔두고 방치하는 이게 공정한 사회입니까? 이런 사회 안 되죠? 지난 정부에 블랙리스트가 있었다고 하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을 구속했습니다. 우리 장관도 구속되고 수석도 구속되고 실무자까지 구속이 됐어요. 그런데 지금 이 정부 그보다 몇 배 더 중한 블랙리스트를 만들어가지고 이 사람 저 사람 핍박하고 있어요. 이거 수사 제대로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정의가 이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 정부 정말 적폐의 이름으로 악폐를 행하고 있는데 우리 모두 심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패스트트랙을 통해서
황교안, 황교안, 황교안! 다시 한번 박수와 함성 한번 부탁드립니다.
패스트트랙에 대해서 여러분 작년 이전에 혹시 들어본 일 있습니까? 처음 듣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 자유한국당이 이 패스트트랙에 올리는 법들의 문제들을 면밀하게 잘 살펴봤어요. 도저히 패스트트랙에 올릴 수 없는 법입니다. 선거법 그렇게 급합니까? 공수처법 그렇게 급합니까? 지금 급한 거는 경제를 살리고 민생을 세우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지금 정부가 온 힘을 다해서 국회가 여야 없이 정말 힘쓸 것은 이 경제, 무너진 경제를 되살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근데 웬 선거법 패스트트랙입니까? 웬 공수처 패스트트랙입니까? 의도가 뻔하지 않습니까? 결과적으로 선거 왜곡해서 절대적 다수 정당을 만들어서 이해찬 대표 다음 총선에서 몇 표 얻자고 그랬습니까? 260표. 300표 중에 260표. 이런 민주국가 있습니까? 엉터리 선거법 패스트트랙으로 우리 민주주의 말살하고 국회를 독점해서 자기들 마음대로 하겠다는 거. 이래서 이게 독재 아닙니까, 여러분? 260석 하면 법으로 뭐든지 다 할 수 있어요. 법 마음에 안 들면 폐지할 수 있지 않습니까? 폐지 과정에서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라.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그거 따라가야 됩니다. 이제 법치가 무너지는 겁니다. 헌법 개정하는 그런 길도 이제 확 열리게 되는 겁니다. 마음대로 우리 헌법 만들어요. 우리가 그동안 소중하게 지켜왔던 법들 다 무효하면 끝나는 겁니다. 정말 이렇게 해도 되겠습니까?
법으로 독재해도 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막을 수 없고 우리가 버틸 대로 버텼지만 허리 갈비뼈 부러지고 찢어지면서 버텼지만 무저항으로 버텼지만 이 정부 누르고 던지고 때리고 억지로 패스트트랙 통과시켰습니다. 이게 민주정부입니까? 이게 지금 살아있을 정말 우리가 그 희구했던 그런 민주 세상입니까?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광장으로 나왔습니다. 싸우러 나왔습니다. 이거 독재입니다, 여러분.
황교안! 황교안! 황교안!
공수처법, 공수처법. 여러분 전에 들어보셨어요? 잘 듣지도 못한, 저는 들어봤어요. 저는 법조인이니까. 그렇지만 시민들은 제대로 들어볼 기회가 없었는데 그런 공수처법을 패스트트랙으로 올렸어요. 아까 나경원 대표가 자세하게 설명을 했습니다. 빠진 게 있어요. 다 잘 말씀하시는데 빠진 거 제가 한 가지 말씀을 드릴게요. 마음에 안 들면 마음대로 처벌할 수 있다. 우리 나경원 대표께서 말씀하셨죠? 맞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우리 측근이 수사받을 때 만약 김경수가 수사를 받으면 공수처에서 검찰로부터 그 사건을 가져올 수 있어요. 그 다음에는 누구 마음대로 수사하겠습니까? 지 마음대로 아니에요. 이게 도대체 법치국가에서 인용될 수 있는 겁니까, 여러분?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저항하고 비판하는 공무원들, 국회의원들 다 잡아넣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법 민주국가의 법입니까? 이게 통과돼야 되겠습니까? 이거 패스트트랙으로 한다고 하는데 그냥 놔둬도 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나온 겁니다, 여러분. 이거 반드시 막아내야 됩니다. 이거 우리가 못 키면 정말 좌파 독재 현실이 됩니다. 정말 비장한 각오로 우리가 싸워 나가겠습니다.
황교안! 황교안! 황교안!
지금 경북 대구에 와 있습니다. 이번에 이제 예산 올라온 거 보니까 다른 지역은 예산이 다 늘었는데 대구와 경북만 줄었어요. 여러분, 이거 정말 재정 편파 아닙니까? 불공정 아닙니까? 예타 사업을 다 풀어줬어요. 그런데 대구, 경북은 그냥 푼 둥 마는 둥 신용만 했어요. 이게 공정한 일입니까? 여러분, 대구, 경북이 편파 예산을 받고 있습니다. 어느 지역이든 우리만 잘 받다는 게 아니라 공정해야 될 거 아닙니까? 예산, 우리의 삶과 직결된 거 아닙니까? 이거 공정해야 되는데 이 정부 이렇게 엉터리 하고 있는 거 우리가 그냥 보고 있어서야 되겠습니까? 여러분들이 힘을 내야 됩니다. 자유한국당도 힘을 내겠습니다. 이 정부 독재로 흘러가지 않도록 우리가 목숨을 걸고 지켜내겠습니다. 그런데 우리 자유한국당만 가지고 안 됩니다. 자기들 민주당과 1중대, 2중대, 3중대가 지난번에 패스트트랙 억지로 통과시켰어요. 우리가 죽기를 각오하고 막아내렸지만 안 되는 거예요. 이제도 우리는 죽을 각오로 이 정부의 이런 좌파 독재를 막아내기 위해서 목숨을 던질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정말 우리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투쟁, 시장 경제를 살리기 위한 투쟁, 우리가 정말 다음 세대를 지키기 위한 투쟁, 자유한국당이 앞장서 싸우겠습니다, 여러분.
황교안!
제가 앞장서서 죽기를 각오하고 싸우겠습니다.
황교안!
우리 힘으로 부족합니다. 여러분 도와주세요.
황교안!
애국 시민 여러분 함께해 주세요. 반드시 막아내야 됩니다. 우리가 함께 일어나 싸워야 됩니다. 앉아있으면 안 됩니다. 이 정권의 아파 심판해야 됩니다. 반드시 막아야 됩니다, 여러분.
황교안!
감사합니다.
황교안! 황교안! 자유를 지키고 헌법을 수호하는 자유한국당의 지도자, 바로 여러분과 함께하기 위해 불철주와 민주주의의 실현을 위해 함께 달리는 정의의 헌법 수호자 황교안 당대표에게.